진이야, 우리 집에 이상한 우편이 왔어. 등기야. 법원에서.
법원? 엄마, 뭐 잘못한 거 있어?
아무것도 안 했지. 그런데 여기 경매 개시 통지서래.
엄마 잠깐만. 그거 누구 이름으로 왔어?
내 이름 박정자.
오빠다. 이건 무조건 오빠 짓이야.
엄마, 여기 보험 갱신 서류야. 그냥 사인만 하면 돼. 어려운 거 아니야.
그래, 그래. 엄마는 이런 건 잘 몰라서 그냥 네가 알아서 해.
좋아. 등기부도 내 손에 있고 인감도 있겠다. 여기까지 왔네.
근데 이건 뭐가 이렇게 두껍냐?
요즘 다 이래. 전자문서라서 첨부가 많아? 그냥 사인만 하면 돼.
엄마, 혹시 인감증명서 떼달란 적 있어?
그런 적은 없어. 근데 진수가 며칠 전에 뭐 좀 필요하다고 동사무소 다녀오라 했었지.
미쳤네. 이건 진짜 미친 짓이야. 엄마, 집, 담보야. 9억짜리 집에 6억 대출이 잡혀 있어. 채권자는 대부업체야.
그게 무슨 말이니? 이건 분명히 내 사인 맞는데 내가 이걸 왜 사인했지?
오빠가 보험이라고 속였을 거야. 그거 대출 서류야.
세상에, 세상에, 내가 아들 며느리 밥 먹여 살리고 지들 편하라고 방까지 내줬더니.
엄마, 이제 끝내. 더 이상 참지 마. 내가 변호사 수소문할게.
그래, 이번엔 내가 먼저 칼을 뽑을 거다.
진수야, 계약서 갖고 와. 지금 당장.
엄마 그거 지금은 없고 나중에 줄게.
지금 당장 안 가져오면 엄마가 직접 은행 간다. 어디서 어떻게 담보 잡혔는지 등기부 떼어봤다.
뭐 그렇게까지 해.
네가 뭘 얼마나 해먹었는지 내가 꼭 다 들춰낸다. 집으로 와. 이거 봐. 대출 원금 6억. 이자는 14%. 이걸 내 이름으로? 네가 사람 새끼냐?
엄마! 나도 살려고 그런 거야. 어차피 이 집 나중에 내 거 아니었어?
뭐?
아니 그게 내가 언젠가는 이 집 물려받을 거잖아. 그럼 지금 쓰면 안 돼.
그래, 잘 알았다. 지금부터는 내가 너희한테 남겨줄 게 없다. 계약서 가져왔으니 이제 각서 써. 6억. 1년 안에 변제 못 갚으면 명예 넘기고 모든 법적 책임진다. 각서 지금 써.
그 말이 내 입에서 나올 줄 몰랐다. 내가 이렇게까지 하게 될 줄은 정말 몰랐다.
엄마, 갑자기 너무 좀 심한 거 아니야?
어머님, 돈은 보태주셨지만 저희도 힘들어요. 각서까지 쓰라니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그 돈 보태준 거 아니야. 니들이 가져간 거지. 자식이면 다야? 각서 쓰고 나가든가. 안 쓸 거면 지금 나가. 선택해.
됐어. 이런 집에서 못 살겠어. 어머니가 우리를 사람으로 안 봐.
사람으로 안 본 게 아니라 이제서야 제대로 본 거다.
네. 여기 대출 계약서에 있는 박정자입니다. 채무자 명의로 잡힌 대출 관련해서 등기 정정 가능한지요?
담보 설정 주체가 박정자 본인이라 소송 없이 명예회복은 불가합니다. 단, 사기성 행위 입증 시 가능합니다.
그놈이 사기꾼이란 걸 증명해야 하는구나.
엄마, 이건 감정이 아니라 법으로 풀어야 돼요. 우리가 해낼 수 있어요.
어르신, 이건 분명히 사기성이 짙습니다. 기망에 의한 착오로 인한 서명이니 민사소송 충분히 유리합니다.
저런 종이 쪼가리에 사인 하나로 내 인생이 날아갈 뻔했네요.
결국 집은 지켰다. 법원은 대출 계약에 기망이 있었다고 판단했고 담보 설정은 무효로 돌아갔다. 진수는 대부업체에 소송을 당했다. 그날 법정에서 아들은 고개를 들지 못했고 며느리는 끝내 사과 한마디 없이 나갔다. 나는 집을 팔지 않았다. 지키고 싶었다. 이제부터는 누구의 허락도 받지 않고 당당히 살아보고 싶었다. 며느리 눈치 보며 문 앞에서 머뭇거리던 시간, 손주 보겠다고 스스로를 낮췄던 날들, 아들이 서류에 이름 쓰라면 써야 되는 줄 알았던 내가 이제는 알아버렸다. 내가 살던 집인데 같이 살고 있다는 이유로 주인 자리를 내줘선 안 된다는 걸. 적어도 이 집 하나만큼은 내가 지켜야 할 내 몫이라는 걸. 그날 이후 진수에게서 연락은 없었다. 그 애가 어떻게 살든 이제는 궁금하지 않다. 그 대신 진희는 며칠에 한 번씩 꼭 전화를 건다.
엄마, 밥은 챙겨 드셨어? 또 김치만 드시고 계신 거 아니지?
그러면서도 와서는 늘 된장국에 나물 몇 가지를 묻혀놓고 간다. 그 애가 싱크대 위에 손편지를 남겨두고 간 적이 있다.
엄마, 아무도 안 믿어도 돼. 엄마가 지켜낸 집에서 이제는 진짜 편하게 살아요.
나는 그 쪽지를 아직도 냉장고 문에 붙여두었다. 누가 오든 그 말만큼은 보여주고 싶었다. 요즘은 창밖을 자주 본다. 잎이 하루가 다르게 푸르러진다. 예전엔 마음이 어지러워서 꽃이 폈는지도 몰랐는데 이제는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참 소중하게 느껴진다. TV를 틀면 며느리들이 시어머니 욕하는 드라마가 나오고 거기 나오는 노인이 나처럼 보여 괜히 채널을 돌릴 때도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나는 누구에게도 미안해 하지 않는다. 내가 지킨 건 집 한 채가 아니라 나 자신이었다는 걸 이제는 안다.